웅이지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말이라 다들 바빠서 오늘 특별히, 아니 어쩔 수 없이 웅진의 밤 MC로 찾아온 과장입니다. 이렇게 시키기만 하다가 제가 직접 하려니까 많이 어렵네요. 세계 최정상급 셀럽들만 모시는 고품격 토크쇼 웅진의 밤. 오늘 웅진의 밤 2020년 마지막 웅진의 밤인 만큼 굉장한 분 모시려고 했는데 연말이라 사람은 다 바쁘다고 해서 AI 중에 제일 한가한 습관보이 모셔봤습니다. 습관보이 나와주세요. 습관보이 빨리빨리 나오세요. 한가해가지고 막 나오는 것도 엄청 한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습관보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그 전에 소개 멘트가 그게 뭐냐?
소개 멘트 뭐, 왜요?
맘에 안 든다. AI 중에 가장 핫한 아닌가?
AI 중에 가장 한가한.
핫한 아니고?
한가한.
습관보이 바쁘다.
습관보이가 뭐가 바빠요?
수박 뽑고 노래하고 선물 배달하고 애들하고 놀아주고 또 노래하고 또 선물 배달하고 엄청 바쁘다.
습관보이 2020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
갑자기 왜 그러냐 과장 휴먼 슬퍼 보인다.
아니 막 듣고 보니까 남일 같지가 않고 막 다 제 일 같고 제가 막 직접 한 것 같고 막 그래서 그랬어요.
과장 휴먼도 고생 많았다.
습관보이,
과장 휴먼, 과장 휴먼,
습관보이, 습관보이. 네, 2020년 누구보다 열심히 바쁘게 살아왔던 습관보이 2021년에는 어떤 계획 가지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습관보이 2021년에는 책을 열심히 읽는다.
지금 뭐 여기 들어오다가 책장 보고 막 생각해낸 거 아니에요? 뭐 책 읽기 좋아요. 좋은데 지금 많은 분들도 책 읽겠다고 계획하고 다짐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책 읽는 게 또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
그래서 준비했다. 웅이지니 독서 습관 캠페인 출석 체크.
네, 웅이지니 구독자 여러분과 습관보이의 책 읽기 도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습관보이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.
구독자 휴먼 덕분에 2020년 행복했다. 우리 2021년도 함께한다.
네, 같이 인사하겠습니다. 웅이지니 구독, 좋아요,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안녕.